음식 이 한 그릇에 사실은 누가 봐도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게 티가 날 정도인데 비주얼도 너무 예쁘고 면도 사실은 일반 국수보다는 좀 두꺼운 중면을 쓰시는데 국수 한 그릇에 들어가는 각종 소스나 뭐 재료들에 대한 남다른 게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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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음,
재료들에 대해서 하나씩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첫째, 이제 우리가 이 낙동강 주변에 이제 국수가 발달돼 있잖아요. 국수 공장이 많았잖아요.
네. 네.
강이 있어 수로가 되고, 뭐 또 경부선 철도가 있으니까 교육이 되니까 밀 교육이 잘 되는 곳인데, 낙동강의 그런 바람과 습도가 이렇게 잘 조절이 잘 되니까 이렇게 낙동강 주변에 뭐 밀양 삼당리 쪽으로 국수 공장이 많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국수가 한 오 일 정도 이제 이렇게 건조를 하는데, 건조를 하면서 이제 중면은 많이 삶아야 됩니다.
네.
소면은 한 일 분 삼십 초 삶으면 되는데 중면은 칠 분 넘게 그렇게 삶아서 푹 퍼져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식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김해 대동이니까 우리가 로컬 또 푸드 이제 로컬 야채 정구지가 또 몸에 좋잖아요.
어. 네네. 네. 음.
피를 맑게 하고 항 야채로 모든 분들이 알고 있는데, 또 지역의 정구지 부추 쓰고, 그리고 뭐 김가루 깨소금하고 또 단무지도 치자를 넣어가지고 소화 잘 되도록 하고, 또 중요한 거는 저희들은 또 소금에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암반 소금을 씁니다. 음.
네.
그래서 그, 그런 소금을 우리가 물에 이렇게 풀어보면 굉장히 맑아요. 소금이 불순물이 전혀 없어요.
네.
그래서 암연 소금을 씁니다, 저희들이.
네네.
소금이 최고 중요하죠, 알고 보면. 그리고 이제 멸치도 우리는 또 여러 가지를 써요.
네.
멸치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아.
그러니까 뭐 디포리 같은 거는 맑은 육수를 빼놓고, 또 뭐 청어 같은 거 좀 진한 맛 나는 거 여러 가지를 넣고, 또 뿌리 채소 같은 거 이런 거 넣고, 또 이제 비린맛 잡으려고 뭐 황기 같은 거를 어, 살짝 이렇게 잘라가지고 살짝 덮어가지고 우리기도 하고.
네네. 음. 아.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옛날 할머니한테 드셨던 손님이 국, 육수 맛이 변했다고 하시는데, 이제 그때보다 지금은 이제 우리는 공부를 한 입장이니까 더 재료를 좀 많이 쓰게 되죠.
음.
그래서 몇 잔을 잡수게 되면 부드럽고 깊은 맛이 아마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국수는 단순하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아 이거 별거 아닌데 하지만 이제 단순할수록 손님들이 잡수고 나는 결정은 빠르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신경을 써죠. 멸치나 소금이나 실제로 음식은 화력 조절이거든요.
아.
육수를 아무리 똑같은 내용을 넣어도 맛이 결과가 다른 거는 이제 불 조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 조절 같은 게 굉장히 신경을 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은 멸치국수 서민 음식이고 그냥 그거 뭐 특별히 레시피가 어렵겠냐 하시지만 그냥 멸치 듬뿍 넣고 뭐 오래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그래서 따라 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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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사하려고 대동할매국수를 좀 카피해서 하시려고 많이 하셨겠지만 절대 똑같은 맛이 나올 수 없는 게 말씀 들어보니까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조금 그냥 단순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 보니까 비린 맛도 안 나고 남다른 멸치국수가 된 거죠.
음, <laughs> 음, 음, 예, 예.
음.
그런데 이제 진짜 중요한 거는 제가 말을 이제 언어로 표현하는 것보다 손님들이 더 쉬고 나면 첫째는 소화가 잘 되고 속이 다들 편안하다고 하시는 그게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
음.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거 이제 그런 데 제가 자부심을 가지죠.
네, 대단하십니다.
음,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대동할매국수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인 느낌에는 각종 이제 야채들이나 이제 국수 우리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도 좀 다르기 때문에 건강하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물론 국물 맛도 너무 좋고, 예, 그런 다양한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어찌 보면 전국구 부산을 대표하고 김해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네, 음, 네네, 네.